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네요. 지난 2주간 저는 좀 쉬었습니다. 200개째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제가 너무 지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야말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2년 동안 매주 2개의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제가 좀 고갈됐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좀 쉬어야 되겠다. 2주 동안 그렇게 열심히 했던 유튜브를 안 하고 나니까 한편으로는 마음이 너무 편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되게 불안했어요. 이미 내 생활로 자리 잡은 이 유튜브를 이제는 그만둘 수 없는 정말 어느 정도 중독에 <laughs> 가까운 이런 때가 되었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유튜브 업로드를 하지 않는 시간 동안에 지난 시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느꼈던 많은 것들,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계속 진행하고 잘 해나갈까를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좀 재충전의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2년 정도 됐네요. 그 2년 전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유튜브를 하면 수익도 창출할 수 있고 또 내 안에 있는 내면의 능력도 끌어낼 수 있다, 이런 다니쌤의 이야기를 듣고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막상 뭐를 해야 될지 저도 진짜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일, 힘들지 않는 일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옷을 가지고 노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이거 입어봤다 저거 입어봤다 하면서 저렇게 옷장에 많이 쌓인 옷을 가지고 한번 내 끼를 한번 발휘해보자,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또 어느 날은 제 기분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한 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이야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연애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나이 먹어서 중년에 연애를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좋아해 주셨어요. 그야말로 영상이 이제 떡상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혼 이야기, 그 다음에 결혼 이야기, 그 다음에 제가 만나왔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와 비슷한 생각과 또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는 분들에게 많은 댓글과 응원을 받았습니다. 서로 아프고 힘든 면을 위로하고 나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 내가 큰 일을 하고 있구나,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 나의 영상을 보고 아, 힘든 사람이 나만 있는 게 아니구나, 저 사람도 나와 비슷하구나, 이렇게 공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가 지난 2년 동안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게 핸드폰을 들고 댓글을 확인하는 거였어요. 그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 힘이 됐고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 했어요. 좋은 댓글을 받을 때 그 기분은 매일매일 선물을 받는 느낌? 안 좋은 거는 아무래도 악성 댓글이죠. 악성 댓글 때문에 너무 속상해서 울었던 적도 몇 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어떤 분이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계속 댓글을 다시는데 저를 욕하시는 거는 저를 비난하시는 거는 저는 얼마든지 괜찮아요. 그런데 제 영상에 사연을 올리신 분의 이야기를 제가 할 때 그 사연자분께 욕설과 비난을 하시는 거는 그거는 정말 싫습니다. 그거는 제가 참을 수 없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가 다 삭제를 했습니다. 그렇게 남을 의미 없이 비난하는 댓글은 정말 달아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 즐기고 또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 스스로 나를 성장시킬 수 있었다라는 것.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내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 내가 뭘 잘하는 사람인지, 내가 뭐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누구에게 가치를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마 그런 걸 하나도 모르고 그냥 살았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쇼핑이나 하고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살았을 텐데, 오히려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시청자들의 이렇게 반응을 보고 또 저의 얼굴을 이렇게 내밀고 이런 내 생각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나부터 정말 올바르게 살아야 되고, 또 내 삶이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도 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기부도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갖게 되고, 제 스스로 제가 많이 변화되는 거를 느껴요. 아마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 정말 감사를 합니다. 유튜브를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유튜브에 단지 수익을 보고 여기서 나오는 어떤 이 유튜브로 돈을 벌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금방 지치실 거예요. 저는 그 돈보다 다른 것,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된 것, 그리고 나의 삶의 의미와 가치를 누군가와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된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어떤 감동이나 그 사람의 생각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 그런 의미 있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시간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은 구독자가 이제 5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나름 성공한 유튜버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100만 구독자를 향해서 더 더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제가 100만 구독자가 되는 날이 70이 되든 80이 되든 뭐 90이 되든 상관없어요. 저는 정말로 즐기면서 열심히 할 겁니다. 그리고 저와 상담하면서 저에게 정말 힘든 상황에서 그렇게 이메일을 보내주셨던 많은 분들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저도 많이 보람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알찬 시간들이 헛되지 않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힘을 좀 실어주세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하고 있는 그 글로벌 싱글들을 위한 그 줌 미팅, 저는 요즘에 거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싱글 라이프를 저 자신도 해봤기 때문에 외로움 그리고 그 힘듦을 누구보다 제가 잘 알죠. 그래서 그 모임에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그래서 좋은 커뮤니티를 만들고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분들께 저는 정말 큰 책임감을 가지고 그분들이 행복한 모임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저는 꼭 만들고 싶어요. 요즘에 모든 생각을 거기에 맞추면서, 아, 유튜브가 아니었다면 이분들과 이렇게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하면서 친해질 수 있었을까? 그리고 얼굴을 보면서 한 분 한 분 너무 가까워지는 것도 느끼면서 저는 더욱더 이 유튜브로 인해서 보람된 삶을 요즘 느끼고 있어요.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 지금 숫자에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구독자나 또 조회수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즐기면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나와 뜻이 맞는, 그리고 나와 생각이 맞는 그런 분들이 꼭 여러분 영상에, 여러분의 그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모이시게 될 거예요. 지금 저의 구독자분들도 다 그런 분들이 모이셔서 지금 이 정도의 채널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치지 마시고 즐기면서, 힘드실 땐 좀 쉬시고 즐기면서 영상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꼭 언젠가는 보답이 있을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정말 나를 좋아하고 나와 생각을 같이 하는, 그렇게 공감해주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만든다, 이런 마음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나이 먹으면서 서로가 경험하는 거, 서로가 또 아픈 거, 이런 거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중년의 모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